어, 바프 뭐야? 와, 야, 지린다. 와, 어깨. 와. 와, 지린다. 자, 듀버거의 주인은 아무래도 없는 것 같아요. 듀버거는. 그리고 아까 그 바쿠님, 바쿠님은 저한테 따로 연락을 좀 주세요. 아까 그 바프 찍으신 분은 저한테 잠깐 뒤로 따로 연락을 좀 주시고.
영주님, 앞으로 휴방 날이 생기면 바프임이랑 연관이 있다고 생각해도 괜찮을까요? 저희는 원합니다.
아이, 장난이지. 어떻게 또 시청자랑 어떻게 해요? 그렇게 할 수 있어. 몇 살이에요, 그래서? 근데 왜 채팅 안 쳐요, 더 이상? 왜? 왜 도망갔어요? 왜 도망갔어요? 어디 갔어요? 제발 채팅 하나만 쳐주세요. 아, 여자친구 있겠구나. 아, 없을 리가 없지. 아, 여자친구 있겠지. 아, 당연히 있겠지. 아, 그 생각을 못했네. 아, 여자친구 있겠네. 아, 저거 봐. 저 이모티콘 봐봐. 저 여자친구 있는 거야. 기분이 안 좋아졌어.
나 진짜 더 이상 못 보겠다. 씨발 그냥 눈물 흘리면서 자러 간다.
왜 자러 가요?